네, 안녕하세요. 박가네공방입니다. 오늘은 고객님께서 특별히 주문 제작하신 상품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간단하게 영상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 난로는 야외용 난로 트러드 방식의 무연 소각로를 약간 개조를 한 상품입니다. 우선 화구문도 변경을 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온수 탱크가 이렇게 볼트식 탈부착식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입출수 라인을 25짜리 하나, 15A짜리 하나, 이렇게 입출수 라인을 두 가닥 연결할 수 있게 제작을 했고요. 요 가운데 거는 온수를 데운, 전기로 다 데우는 돼지꼬리입니다. 1.5kg짜리 돼지꼬리가 들어가서 나무를 떼지 않으시 온수를 데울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해 보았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화구문, 투입구, 우선 화실 안에는 이렇게 바닥면만 내화벽돌로다가 단열 처리하였고요. 요 난로는 야외에다가 놓고 쓰레기나 잡담 나무를 태우면서 저 온수탱크 라인을 욕실 샤워물이나 욕조물을 데울 수 있게 이렇게 제작 의뢰하셔서 제작을 해 보았습니다. 난로는 트러드 방식으로 거꾸로 타는 난로입니다. 야외용 난로이고요. 야외용 난로라고 해서 실내 사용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실내 사용도 가능합니다. 철판 두께는 2.4T입니다. 기존에 트러드 방식의 야외용 난로 무연 소각로를 약간 개조한 상품입니다. 비교적 저렴하게 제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열 도색은 하지 않았고요. 화실 안에 바닥면만 단열 처리하였습니다.
온수 보일러 기능을 가진 난로 중에 박가네 공방에서 제일 저렴하게 제작하는 상품입니다. 이상 보일러형 난로, 무연소각로, 야외용 난로 간단하게 영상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가네 공방입니다.